내 방을 우주로 만들어보자. 인테리어 소품. 이 프로젝터는 진짜 꿈속에서 온 듯한 오로라 효과를 만들어냅니다. 별과 달의 패턴을 투사하며 13가지 색상 옵션으로 다채로운 빛을 선사해요. 빛의 밝기도 조절 가능하고 블루투스 음악 스피커로 음악과 조명을 싱크로시켜 로맨틱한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. 방을 우주로 바꾸어주는 완벽한 장식품으로 선물로도 좋을 거예요. 리모컨으로 간편하게 조절할 수 있고 자동 타이머 기능도 있어요. 이 프로젝터로 밤마다 별빛을 만끽해보세요. 아름다운 꿈속으로 여러분을 안내해줄 거예요. 이 프로젝터 정말 멋지죠? 북극광처럼 아름다운 빛을 내뿜는데 1600만 가지 색상과 10가지 오로라 라이트 색상을 제공해요. 그리고 8가지 자연소리와 블루투스 스피커까지. 밤마다 오로라로 내 방을 빛내는데 진짜 환상적이에요. 블루투스가 안 되는 게 좀 아쉽긴 하지만 리모컨이 있어서 편하게 조절할 수 있어요. 그래도 전체적으로 만족스러워요. 이 가격에 이런 기능이면 정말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해요. 다른 사람들에게도 추천하고 싶네요. 북극광과 별빛을 집으로 초대해주는 이 프로젝터 정말 멋진 제품이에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천문관 프로젝터 갤럭시 스타 프로젝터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프로젝터는 12가지 색상의 우주 풍경과 생생한 별이 빛나는 하늘을 투사할 수 있어요. 편안한 분위기를 조성하고 자연의 아름다움을 즐길 수 있답니다. 또한 타이머 설정을 통해 1시간 또는 2시간 후에 자동으로 꺼지도록 설정할 수 있어요. 친환경 소재로 만들어져 주변 환경에 해를 끼치지 않는 것도 장점이에요. 갤럭시 프로젝터는 침실, 놀이방, 욕실, 홈시어터 등 다양한 장소에 잘 어울리며 선물로도 좋을 거예요. 낭만적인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이 제품 한 번쯤 경험해보시는 건 어떨까요? 함께 별이 빛나는 하늘을 감상해보세요.